뿅 나타났습니다. 아, 이게 대명석곡이 하나 배송이 있어서 도매시장에 나왔습니다. 아, 지금 꽃들이 예, 배송을 대기하고 있는 꽃들입니다. 만천원. 아, 동양란, 아, 심비디움. 아, 교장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다섯 자매가, 그죠? 아, 그 다섯 자매가 하면 그 중에 아들이 하나 났는데 아들이, 아, 그러지 않구나. 자매 중에 교장이 되셨을 수도 있겠구나. 어, 그죠? 옛날에는 이, 아, 이게, 이, 나도 이게, 어, 진짜 이 없어지는 남존여비. 아, 그죠? 요즘은 남자들이 어느 분야나 깨갱이죠. 이? 음, 음. 옛날에는 진짜 그 애가 태어나도 고추 달렸나 안 달렸나 할머니들이 제일 먼저 체크했는데 요즘은 그런 거 봤다가는 성차별로 잡혀갑니다. 여러분들, 예, 그죠? 호접란 호접란 하시는데 오늘은 아이 쇼핑, 예, 눈으로만, 음, 눈으로만, 아, 이렇게, 음, 예, 예. 아, 저 뒤에 심비디움이, 그죠? 아, 심비디움이 이렇게, 아, 요런 것들을 어디 행사장에, 예, 그죠? 좌청룡 우백호 해가지고 대형 심비디움을 하나 갖다 놓으면, 아, 대박이죠. 예. 이게 저기 저기 기퉁에서 대표이사님이 꽃 심고 있는데 그거보다 이게 난들이 더 커요. <laughs>
음, 부품 없어갖고.
예. 그죠? 음, 천냥금도 넣고, 어, 아무튼, 그죠? 예.
이게
예.
아, 비바체도 그죠? 엘레강스에다가 그죠? 화이트 민트, 예. 케이 나인 뭐 레드립, 미니 레드립, 그죠? 어. 그죠? 얘는 노, 노래 잘하는 에일리. 아, 얘는 이제 와타나베라는 품종으로 어, 했던 것 같은데, 아, 얘도 이제 점박이들이, 빅립 점박이들이 화경이 엄청 큽니다. 아, 백색이, 백색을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담는 것도 보통 기술이 아닙니다. 아, 음? 얘는 이제 어, 일부러 피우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근조, 근조 이렇게, 예, 근조로 하려고 음, 스트라이프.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날씨가 조금 더 풀려야 아, 호접을 여러분들한테 예, 소개를 해드릴게요. 조금만 참으시고, 어, 오늘은 아이 쇼핑, 예, 금공주의 이거는 봉황, 이거는 이제 주피터, 예, 음, 이제 얘는 리틀잼, 리틀잼. 아, 얘는 핑크 대륜, 핑크 대륜이 아, 바로 위에 등이 있어서 어, 음, 예쁘게 보입니다. 아, 백색이, 아, 여러분들 블루 사파이어, 블루 사파이어가 아, 이렇게 있습니다. 블루 사파이어 만천 원, 그죠? 예, 만천 원. 근데 이 안에 향기 있는 애들이 이제 덜어 있는데, 아, 이렇게 이제 또, 예. 심, 심비디움 속의 보투나 동양란이라고 그러죠. 얘네들은 향기가 있는데, 아, 제가 가져온 대명석곡이, 대명석곡이 역시 향기는 대박입니다.
그것도 다 나간 거예요.
자,
예.
승진. 아, 이거, 이건 승진 뭐 이런 걸로 보낸 거네.
예, 여기서 미니 스트라이프를 보시면서 분들이
여기 있잖아.
뿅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행복하세요.